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지기 이해민 간사입니다. 점점 더워지는 날씨로 인해 지칠 때도 있으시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 힘을 얻어 더욱 풍성한 은혜의 기쁨으로 승리하시는 방중생활 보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앞으로 약 2달간 함께 묵상하게 될 본문 말씀은 로마서입니다. 이 로마서는 여러분도 너무나 잘 알고 계시듯이 로마 교회를 향한 사도 바울의 편지입니다. 우리가 누구에게 편지를 받았을 때 상대방이 어떤 목적으로 그 편지를 작성했는지 알아야 편지의 내용을 올바르게 이해할 수 있듯이, 우리가 이 로마서 말씀을 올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를 향한 이 편지를 왜 기록했는지, 그 목적이 무엇인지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울이 로마서를 기록한 목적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도 바울이 자신이 전하는 복음이 무엇인지 정확히 설명하고 자신을 변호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당시 로마에는 다양한 민족들이 살고 있었고 그 중에는 많은 수의 유대인들 또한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여전히 자신들의 전통에 따라 율법이 굉장히 중요했고 또 자신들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율법은 결코 빼놓을 수 없는 핵심 요소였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전하던 복음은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라는 이신칭의가 핵심이었습니다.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율법의 행위가 없어도 구원에 이를 수 있다고 선포하는 바울을 보면서 율법을 무시한다고 오해했습니다. 이렇게 자신이 전하는 복음이 신뢰를 잃고 비난까지 받는 상황이 되자 바울은 자신이 전하는 복음이 정확히 어떤 내용이고 또 그 핵심이 무엇인지 다시금 이야기함으로 로마 교회의 성도들을 이해시키고자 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기록한 두 번째 목적은 로마 교회의 내부적인 어려움을 돕기 위해서였습니다. 당시에 로마 교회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함께 모이는 교회였기 때문에 문화의 차이, 그리고 사상, 가치관들의 차이에서부터 오는 갈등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렇게 한 공동체 안에 갈등과 분열이 있다 보니까 교리를 이해하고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하는 데 있어서 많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울은 교회 공동체가 그러한 문제들을 어떻게 극복해 가야 하는지에 대한 실제적인 권면과 조언들을 이야기하면서 로마 교회의 화합과 성장을 돕기 위해 로마서를 기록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기록한 세 번째 목적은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선교 사역에 동참하고 힘이 되어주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로마를 기준으로 동쪽에 있는 지역들의 복음을 다 전한 후에 이제는 로마 서쪽에 있는 지역들을 선교하기 위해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15장 23, 24절을 통해 자신이 로마 서쪽에 위치한 서바나 지역, 현재의 스페인으로 복음을 전하러 갈 계획을 가지고 있음을 편지에 밝히는데요. 그 계획을 실행하기 전에 자신이 로마로 가서 로마 교회의 성도들과 함께 마음을 나누고 교제하며 그들에게 보내는 선교사로서 자신과 함께하기를 원한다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즉, 바울은 로마 교회를 로마의 서쪽 지역에 복음을 전하기 위한 전초기지로 삼아 그들에게 선교 후원에 동참할 것을 요청하기 위해서 이 로마서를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오늘 우리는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 편지한 이유, 로마서를 기록한 목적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약 2달간의 시간 동안 우리가 로마서 본문을 묵상할 텐데 오늘 함께 살펴본 로마서의 기록 목적을 생각하면서 말씀을 묵상하신다면 이 로마서를 더 잘 이해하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로마서를 통해 더욱더 깊은 하나님과의 교제 속으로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샬롬.